대구 동구청 도시재생사업이 올해 잇따라 성과를 내고 있다고 6일 밝혔는데요. 지난 2일 강원도 홍천에서 열린 ‘2022 국토교통부 도시재창조 한마당 행사’에서 민간혁신 우수사례로 우수상을 수상하고 지난달 ‘2022 도시재생 집수리사업 우수사례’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데 이어 두 번째 쾌거입니다. 동구청은 행사에서 주민중심형 마을조합의 공공서비스 혁신이라는 주제로 발표했으며, 지역 주민 주도로 진행된 소독 및 방역, 집수리 지원 사업 등에서 특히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동구청은 주택도시보증공사 사장상과 상금 70만 원을 받았습니다. 한편 이날 시상식에서는 지난달 발표된 ‘2022 도시재생 집수리사업 우수사례 최우수상에 대한 시상식도 함께 열렸는데요. 동구청은 효목2동, 도시재생 뉴딜사업, 여지의 풍경, 소소한 이야기 소목골에서 진행 중인 집수리 교육 및 주민참여 프로그램으로 최우수상을 받았으며, 특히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봉사적 성격의 집수리단 운영과 집수리 모금 진행의 지속성 확보를 위한 카카오 같이 가치 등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강원도지사상을 비롯해 상금 100만 원을 수여받았습니다. 동구청은 올해 두 번의 수상과 함께 불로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불로탁주 아카데미의 큰 호응 등 도시재생 사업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불로탁주 아카데미는 지역의 대표 전통주를 홍보하는 동시에 불로 전통시장 내 노포들이 함께 나서 조리기술을 전수하여 실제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 골목 상권을 활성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준 동구청장은 이번 수상을 통해 효목 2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과를 인정받게 됐다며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주민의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앞으로 주민이 참여하고 주민과 함께 호흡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